관저에 숨어서 안 나오는 대통령이 없었어요, 지금까지. 그러니까 이런 체포영장이 있을 리가 없어요.
예.
어처구니 없다고 보는 게 처음에 체포영장을 발부할 때 판사가 110조, 111조 형사소송법 제외한다 그래 기재를 했어요. 근데 판사가 영장 발부하면서 지멋대로 그렇죠 강행조항을 갖다가 제외한다고 쓰는 거를 본 일이 없어요.
예.
가볍게 그냥 제가 그 논평을 말씀을 드리자면 그런 체포영장을 처음 봤다 하셨잖아요. 이렇게 관저에 숨어서 안 나오는 대통령이 없었어요, 지금까지. 그러니까 이런 체포영장이 있을 리가 없어요.
예.
그러니까 여기서 형사소송법 110조, 111조를 배제하도록 한 이유는 다른 때 대통령실, 그 전에 청와대를 압수수색 할 때는 이렇게 문서나 서류를 압수하러 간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거기가 군사기밀보호구역이고 그 문서나 서류를 보관하고 있는 장소, 또 서버 이런 것들이 전부 기밀사항이 많기 때문에 협의해서 요구하는 걸 내주고 내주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번에는 달랐던 게 대통령을 체포하러 간 거예요.